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라불교하면 먼저 어디를 연상하시나요? 먼저 누구나가 경주를 떠올리겠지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곳은 바로 구미시 도개면 도계리 삼백육십칠 번지에 위치한 신라불교 최초 전래지인 초전지는 천년의 역사가 살아 오롯이 우리 앞에 다가와 숨을 쉬는 듯한 신라불교 문화를 알아보고 체험할 수 있는 기념관, 전통가옥 및 대웅전이 잘 갖추어진 아도화상에 의해 신라 때 불교가 전해진 한국 불교의 성지를 찾아와 보았습니다. 천육백 년 역사가 되살아난 신라불교 초전기념관에서 찬란한 불교 문화를 접해보고 전통가옥에서 하룻밤을 묵으며 다양한 불교 체험을 통해 바쁜 일상의 분주함 속에 느림의 미학을 느껴보고 나를 돌아보는 묵은 마음의 때를 세심하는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돌담과 황토 흙을 밟으며 전통가옥인 한옥마을로 득도관, 대각관, 오도관, 견성관, 자비관, 성불관이 한옥과 초가의 건물로 마당도 넓고 모래를 마음껏 밟으며 자연 친화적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신라시대 사람들의 생활 양식을 불교와 연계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라불교 초전지는 신라의 불교가 처음으로 전해진 곳으로 경북 구미시 도개면 도계리 일대를 말하며 이 일대의 고구려 승려였던 아도화상이 불교를 처음 전파함으로써 신라불교의 초전지라 일컫는다. 신라에 처음 불교가 전파된 것을 기념하고 신라 땅에 제일 먼저 불교가 전해진 그 성지를 신성시하고 다양한 불교 문화 체험을 통해서 신라의 찬란한 불교 문화를 배우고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해 건립되었다고 보면 될 것이다.
신라불교 초전기념관에 들어가기 전 입구에 우물이 있는데 이곳이 전 모래가 정이라는 이름의 우물은 석재를 사용해 깊이가 삼 미터 정도 되는 큰 독의 사각형의 모양으로 즉 우물정자로 되어 있습니다. 아도화상의 아도는 법호이며 화상은 승려를 일컫는 신라의 불교를 처음 전파한 고구려의 승려로 어머니 고도령은 중국에서 온 사신 아굴마와 연정이 깊어 낳게 된 인물이 아도화상이며 아도가 다섯 살이 되자 어머니 고도령은 아도를 출가시켰다. 아도가 십육 세가 되어 중국에 가서 아버지 아굴마를 만나고 현창화상 문하에 들어가 삼 년간 공부한 후 고구려로 돌아와서 서기 이백육십삼 년 불교를 전파하기 위해 신라로 건너가 묵호자라는 이름을 사용했다고 전한다. 이곳 신라불교 초전 기념관이 건물은 특이하게도 외벽이 철망 안에 돌을 채워서 만든 특이한 형식을 하고 있습니다. 초전 전시관은 일에서 삼 관까지 기념관이 제일 관은 아도 신라로 향하다, 제이 관이 신라불교의 향이 퍼지다, 제삼 관은 신라불교의 꽃을 피우다 주제로 신라불교 전래지도가 있고 각각의 구성에 따른 다양한 신라불교 전래 과정과 아도화상에 관한 이야기를 펼쳐 전시하고 있다.
이백육십사 년에 성국공주가 병이 들어 무당과 의원이 치료하였으나 차도가 없자 미추왕은 사방으로 수소문을 구하였으나 이에 아도화상이 대궐로 들어가 병을 치료한 끝에 낫게 되자 대단히 기뻐한 왕이 소원을 묻자 아도화상이 천경림에 절을 세워 불교를 크게 일으켜 복을 비는 것이 소원이라 하자 왕이 허락하였다. 아도화상은 삼국유사에 의하면 미추왕 이 년 불법을 전하고자 계림의 왕성 인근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원래는 대궐에 들어가 불법을 펴기를 청했지만 사람들이 이를 꺼렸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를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까지 나타났으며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아도를 숨기고 지켜준 사람이 이곳의 모래였다고 전해옵니다. 그는 집에 굴을 만들어 숨겨도 주고 집에서 당분간 지내면서도 그냥 있을 수 없어 낮에는 머슴살이와 밤에는 설법을 전했다고 합니다. 신라불교 초전지는 신라의 불교가 처음으로 전해진 곳으로 경북 구미시 도개면 도계리 일대를 말합니다. 이 일대에 고구려 승려였던 아도화상이 불교를 처음 전파함으로써 신라불교의 초전지라 일컫습니다. 그래서 이곳 지명이 신라시대 모래장자라는 분이 살던 곳으로 아도화상이 불교를 포교해서 처음으로 불교가 열렸다 하여 도개라고 한답니다.
신라 불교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신라시대의 의식주와 생활상을 거의 비슷하게 재현해 놓고 체험 또한 할 수 있도록 전시가옥도 만들어 의복도 직접 입어볼 수가 있도록 마련해 놓았습니다. 신라불교 초전지는 성지의 의미를 담아 만들어진 일만 평이 넘는 규모로 신라불교가 꽃피기까지의 과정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보여주는 신라불교 초전기념관, 일곱 개 동의 숙박시설로 구성된 전통 한옥가옥 체험, 직접 조리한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사찰음식체험관, 의, 식, 주, 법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당시의 생활문화 양식을 체험할 수 있는 전시가옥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새로운 경험과 힐링의 시간으로 가는 이곳을 방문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